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모네가름 간단 공략법 꿀팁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모네가름을 잡을 때에는 지형지물을 이용해줘야 하는데요. 모네가름 기준으로 일곱 시 방향에 있는 언덕을 활용해줍니다. 언덕을 올라가기 전에 처음에는 딜을 넣어주고요. 모네가름의 첫 번째 스킬 활키기가 나왔습니다. 부채꼴 모양의 범위 공격인데요. 범위만 봐서는 피하기 쉽지만 시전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점프해서 언덕으로 올라가 줍니다. 모네가름이 언덕으로 올라갔으면 저는 내려가서 딜을 넣어줍니다. 반대로 모네가름이 내려오면 저는 점프를 해서 위로 올라가 줍니다. 이렇게 언덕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해주면서 체력 회복을 해주고 딜도 넣어주셔야 합니다. 물론 언덕을 활용한다고 해서 한 대도 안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광범위 스킬을 자주 쓰는 모네가름이면 클리어하기 힘들고요. 평타 혹은 활키기 스킬을 자주 써주는 모네가름이면 클리어하기 쉽습니다. 모네가름의 두 번째 스킬, 양손 모아 내려 찍기 스킬인데요. 말 그대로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렸다가 내려 찍는 광범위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피하기 어려우며 언덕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이 스킬은 거의 피하기 어렵습니다. 만약에 클래스에 무적 스킬이 있는 클래스라면 좀 더 모네가름을 잡을 때에는 좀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보호막을 좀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룬에서 스킬을 사용하면 몇 퍼센트 확률로 보호막을 해주는 룬을 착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네가름을 잡았습니다. 오늘은 오딘에서 모네가름 간단 공략법 꿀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흰튜브였습니다.